예전에 케이블 TV에서 자연 다큐멘터리 프로를 하던데 그 내용이 모든 동물은 턱으로 생명을 유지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턱관절을 전담하고 치료하고 있다 보니까 유심히 프로를 지켜봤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인간만 손을 쓰죠. 인간을 포함한 유인원들은 손을 또 씁니다. 코끼리처럼 코를 이용하기도 하지만 모든 지구상의 동물은 입, 즉 턱을 이용해서 모든 생명활동을 하고 있더군요. 악어 같은 경우에도 자기 알을 조심스럽게 입으로 물고 옮기기도 하고, 사자도 자기 새끼들을 조심스럽게 물고 이동을 시킵니다. 새들도 그렇죠. 조류도 부리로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도 하고요. 사랑을 속삭이기도 하고, 물고기도 마찬가지고, 하다못해 곤충들도 턱을 이용해서 모든 생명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턱이라는 것이 모든 동물들한테 큰 중요한 역할을 하다 보니까 턱에 손상을 받는 것은 치명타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인간만 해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가 뼈를 많이 다치기도 하죠. 부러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골절상을 입었을 때 가장 불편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턱이죠. 우리가 골절, 뼈가 부러지면 그 뼈가 다시 붙을 수 있게끔 고정을 해서 6주 정도 우리가 잘 보호하게 되는데, 턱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저작, 활동, 씹고 마시고 모든 활동을 하는데 턱을 못 쓰게 묶어버리면 이게 또 큰 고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데도 중요하겠지만 턱의 손상은 우리가 생명 활동을 하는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격투기만 봐도 그렇죠. 권투던 격투기를 할 때 턱을 보호하기 위해서 항상 가드를 올린다고 그러죠. 우리가 턱에 손상을 받으면 턱관절을 통해서 뇌에 간접적으로 외상을 주기 쉽습니다. 예전에 권투 선수 중에 턱을 한 대 맞으면 그대로 KO패 하는 선수들을 우리가 유리턱을 가졌다 이렇게 부르는 것도 그 이유일 것입니다. 앞으로 턱이 하루에 수천 번을 저작을 하고 수만 번을 얘기하느라고 움직이는 턱을 가볍게 보지 말고 항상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방문해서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